어, 눈을 번쩍 뜨시고 오늘도 우리 이렇게 우리 김혜나 의원님, 심홍수 의원님 그냥 오셔도 되는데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까지 올리시고 얼마나 감사해요. 할렐루야. 네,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안 질리세요? 네. <laughs> 오후 예배 때 올 때도 헌금한다니까요. 네. <laughs> 갑자기 이해를 못 하시는데, 아, 물론 우리 구역 헌금들 하시니까 제가 뭐 딱 말씀은 못 드립니다만, 혹시라도 여러분 구역 모임 하실 때 헌금이 목적이 아니에요. 할렐루야. 네, 액수 갖고 뭐라 하지 마시라고요. 네, 제가 듣는 얘기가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항상 마음의 중심을 보신다 했어요. 여러분 못 들으면 어때요? 그러나 여러분 모임이 중요하고 또 구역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이웃들을 위해서 구역 식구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다면 그거보다 더 좋은 게 어디가 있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헌금 드리러 온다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온다, 기도하러 온다. 아멘 안 하실래요? 네. <laughs> 할렐루야. 네. 그 마음 가지고 영적 부담감을 가지고 나오시길 축원합니다. 네. 당시 가장 큰 부담감을 가진 사람들이 누구겠어요? 네. 바로 바리새인들이죠. 바리새인들은 내가 얼마 헌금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어서 네, 집안에 있는 곡간을 다 탈탈 털어가지고 달란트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달란트가 얼마인 줄 아시지요? 네, 금은 수량입니다. 우리 지금 시계, 어, 지금의 시세로 따지면 몇십억이에요. 여러분 몇십억을 들고 와서 헌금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말도 되지 않잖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칭찬한 적이 없어요. 뭐예요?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요. 방금 우리 귀한 글로리아 찬팀의 고백처럼 아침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통해서 나의 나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바울의 고백처럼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도를 이렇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입니까? 할렐루야! 여러분 제 아들이 살고 있어요. 일본만 해도 여러분 일월 첫날부터 어떤 일이 일어났어요? 막 강질이 일어나고 그 다음날은 또 비행기끼리 부딪히고 얼마나 지금 억수로 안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각 사람들을 붙들어 주시고 오늘 우리 귀하신 재민정 권사님 대표하여 기도하셨어요. 작년 이월 달에 췌장암 말기에 진단을 받은 항암 환자예요. 암투병하는 권사님이 이렇게 일 년을 섬기시고 귀한 사명을 기도를 감당할 수 있다는 게 은혜 아닙니까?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쁨 받아주시고 우리 권사님 소원을 들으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이렇게 놀라운 변화의 삶을 살아갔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지요. 지난주에 우리가 잘 알듯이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 그리고 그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나고 메시아를 보게 되자 그의 형 바로 베드로를 전도하고 있지요. 그 안드레가 전도한 것은 단 한마디였어요. 우리가 만난 메시아를 당신도 보시오, 와보시오, 이렇게 전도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만났다면 우리를 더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전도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계속해서 이제 안드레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이제 빌립이 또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만나고 제자가 되어주는 과정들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사십삼 절 읽어볼까요? 시작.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 갈릴리로 나가시다가 그 자리에서 빌립을 만나셨다는 거예요. 우연한 만남 같지만 하나님 앞에 우연은 없어요. 여러분, 사람의 인연도 한번 부딪히는 것이 필연이 되어져요. 아니, 우리 김은아 의원님, 우리 심홍수 의원님은 원래 우리 교인이었어요. 그죠? 네, 교적 안 파갔으니까 빨랑 다시 복귀, 복권하시고, 네, 귀하게 이렇게 국정에 또 지역을 위해서 애써주시는 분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우연한 만남으로 만들어주시지 않아야 하세요. 반드시 좋은 만남이 되어주고 반드시 복된 만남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빌립은요, 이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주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자들은요, 한 가지 공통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안드레가 예수님을 만날 때든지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날 때든지 그들은 다 즉각적 순종을 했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할까요? 즉각적인 순종입니다. 뭐 망설이고 말고 할 게 없어요. 주저하고 말 게 없어요. 나보다 더 크신 예수님, 메시아이신 예수님, 내 생명의 주가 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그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예수님을 따라가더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을 보았지요. 안드레와 다른 제자가 원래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세례 요한은 그가 선지자였어요. 얼마나 위대한 사람입니까? 그런 선지자인 세례 요한을 따라가던 제자들인데 이제 예수님을 만나니까 세례 요한은 내가 예수님의 신을 들매를 들 수 없다. 예수님의 신발끈도 묶을 사람이 아니다. 나는 연약한 사람이고 저 사람이 정말 귀한 분이다라고 인정할 때에 안드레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세례 요한에서 뒤돌아서 예수님께로 나아가더라는 거죠. 얼마나 귀해요. 이게 바로 믿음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내가 예수를 믿는 목적이 분명히 한다는 거예요. 때로는 교회를 나올 때에 자기의 목적을 가지고 나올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목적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우리에게 우연의 만남이 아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만남을 주시기 위해서 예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빌립을 만난 것이 예수님께서 길을 가다가 우연하게 만난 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이미 빌립이 누군지를 예수님을 알고 계셨고 그 빌립을 하여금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보여줬을 때에 예수님이 뭐라 말했다고요? 나를 따라와라. 얼마나 위대한 말씀이에요. Follow me. 예수님을 따라오기만 하면 생명을 얻겠다라는 그런 생명의 말씀을 전할 때에 빌립이 뒤도 안 돌아보고 따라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공통점이 딱 한 가지 있었는데 바로 즉각적인 순종을 하더라는 거예요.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하지 않고 뒤돌아보지 않고 오직 주님을 따라 나아갈 때에 우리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에 그들의 순종의 반응을 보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순종의 모습은요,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이 한결같아야 되잖아요. 이랬다 저랬다 해서는 안 되잖아요. 바로 그게 예수님 앞에 믿음의 모습, 순종의 모습이라는 것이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순종하지 않는 모습, 행하지 않는 모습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아멘. 행함이 없는 믿음, 다시 말하면 행동하지 않는, 몸으로 움직이지 않는 그 모습은 믿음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그래서 누가복음에 열매로 보아 그를 알리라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람에게는요, 항상 모든 실적이, 모든 삶의 과정이 두서없이 여과 없이 드러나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정말로 우리 주위의 모든 사람들도 우리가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할 때 다른 거 없잖아요. 그 사람이 한 길을 가는지 변함이 없는지, 예, 그런 모습을 보고 그 사람의 인간성을 평가하듯이 우리 하나님께서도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이랬다 저랬다 하지 않고 어떠한 자기의 유불리에 따라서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하지 않고 성경이 뭐라고 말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믿음의 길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오후 예배 나왔을 때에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실 것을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사십오 절에 보면은요, 예수님의 부름을 받은 빌립은 그냥 예수님을 혼자 따라가는 게 아니죠. 그의 친구를 만납니다. 바로 나다나엘이죠. 우리 사십오 절 같이요. 시작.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친구에게 내가 만난 예수님을 바르게 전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그것은 내가 예수님을 분명하게 만났다는 고백이 되어주는 거예요. 아, 예수님 믿어봐. 좋을지 안 좋을지 나도 모르는데 믿어봐. 여러분, 이건 전도도 아니고 이건 복음도 아니에요. 우리가 확실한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게 신앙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다는 확신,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라는 분명한 고백, 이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주위의 사람들에게 내가 믿는 예수를 증거하게 되고 전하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빌립은 예수님을 만났는데 바로 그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그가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었고 그의 친구가 되는 나다나엘에게 전하게 되더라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빌립도요, 성경에 대해서 해박하지만 나다나엘은 말 그대로 교사입니다. 선생님입니다. 랍비예요. 그 당시에 성경, 바로 율법에 대해서 아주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나다나엘이 생각할 때에, 아니 예수님?
그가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데, 여러분 예수님의 고향은 어디예요? 어디, 어디, 어디서 태어났어요? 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예요? <laughs> 아니죠? 예, 바로 베들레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어요. 그것도 말고요. 예. 예수님께서 그 말 누추한 곳에 나셨는데 예수님이 베들레헴 예수가 아니라 뭐라고요? 나사렛 예수라고 말하더라는 거예요. 그만큼 이제 출신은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이지만 나하고 자라는 곳, 이제 길러진 곳이 바로 나사렛인데, 이 나사렛은 바로 갈릴리 지역에 아주 아주 누추한 곳이고 거기에는 인물이 아무도 안 나는 곳이고 아무도 그것을 기이 여기지 않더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나다나엘이, 아니 예수님이란 분이 나사렛 출신인데 그게 무슨 선한 게 있겠느냐라고 지금 성경에 말하고 있어요. 우리 사십육 절 상반절 있느냐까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이 말은 바로 미가서 오 장에 보면은요, 베들레헴에서 예수님이 바로 메시아가 나시리라 이 말씀을 알고 있기 때문에 나사렛과 베들레헴은 전혀 차원이 다른데, 베들레헴은요 예루살렘 밑에예요. 그리고 갈릴리의 호숫가 옆에 있는 바로 나사렛이죠. 그러니까 지리적으로도 아주 큰 위치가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 이제 나다나엘이 생각할 때에, 아니 메시아가 베들레헴에서 난다라고 미가 선지자가 예언을 했는데 어떻게 나사렛 예수님이나 말이 되지 않는다, 이렇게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접근을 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빌립이 그 사실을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러면서 빌립은 언쟁하지 않고 논쟁하지 않고 부딪히지 않고 뭐라고 말했다고요? 와보라, 와보라라고, 와서 보라라고 사십육 절 하반절에 말하고 있지요. 여러분, 이처럼 빌립이 전도하는, 이게 이제 또 빌립 전도로 우리가 유명한데요. 빌립이 이렇게 친구를 전도할 때, 그리고 이웃을 전도할 때에 어떤 논쟁이 부딪혀지고 자기가 아는 지식과 또 그가 아는 생각이 달라졌을 때에, 이럴 때 복음을 어떻게 전도해야 되느냐? 어떻게 전도해야 된다고요? 와서 보라. 우리에게 한번 와보세요. 그러면 됩니다. 할렐루야. 다른 전도가 없어요. 내가 아는 지식을 이리 갔다 저리 갔다 끌어와가지고 논쟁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여러분, 우리는 그렇기 때문에 빌립처럼 이렇게 지혜롭게, 그렇다면 교회에 와보세요. 예수님이 메시아인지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지를 말씀을 들어보고 믿어보세요 라고 전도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 빌립의 전도가 나다나엘에게 사십오 절에 그렇게 했죠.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의 바로 예수님을 만났다. 그러니까 너도 와서 예수님을 만나보아라. 전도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 인생 가운데에 아직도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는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복음을 전해야 될 사명이 있고요, 그들을 주께로 인도해야 될 전도자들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마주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우리 사십칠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아멘. 예수님이 빌립을 만날 때에도 빌립이 누군가를 이미 알고 계셨듯이 또한 빌립이 나다나엘을 데려올 때에도 그 나다나엘이 누군가를 예수님이 이미 알고 계셨어요. 얼마나 대단하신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구주가 되시고 메시아가 되시지요. 그러면서 이 나다나엘의 내면을 정확하게 꿰뚫으신 예수님이 이 나다나엘에 대해서 뭐라고 말했다고요? 바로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말씀하시더라고요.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겉다르고 속다른 표리부동이라 하지요. 속의 마음은 꿍해 있는데 겉으로만 허허하며 좋은 척하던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나다나엘을 보니까 분명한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겉과 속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바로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전할 때 보면은요, 때로는 우리가 어, 욕을 막을 때도 있고요, 내 자존심을 긁을 때도 있고요, 내가 어려움 당할 때도 있어요. 그렇지만 내가 욕먹는 건 괜찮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욕먹는 것은 여러분 감당해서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멱살을 잡아야 돼요. 근데 그, 그렇다고 싸우라는 말씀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 가지고 그들을 더욱 섬기며 믿음으로 헌신하라는 거예요. 똑같이 머리끄댕이 잡아당기면서 서로 욱신가신할 필요가 없어요. 내가 좀 낮아지면 어때요? 내가 좀 욕먹으면 어때요? 내가 좀 어, 다른 사람들한테 예, 손가락 당하면 어때요? 그게 문제가 아니에요. 오히려 나로 인해서 예수님이 욕을 먹으시고 예수님께서 고난당하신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손가락질 당한 것에 대해서 마음 아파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게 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우리가 어떻게 얼굴 빤빤히 들고, 예수 믿고 우리가 어떻게 이름 높이 들고 우리가 사람 앞에 떵떵거리며 살아가요? 그럴 수는 없죠. 예수님은 오히려 머리 들 것이 없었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이용해 먹으려고 해요. 예수님보다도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삶의 목적이 나에게 있는 사람은 그가 종교생활하는 것 뿐이지 신앙생활하는 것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을 때 바르게 믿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믿어야 되는 것입니다. 백 퍼센트, 백 퍼센트 하나님 앞에 올인해야 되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한 발은 세상에, 한 발은 교회에 안 되는 것이에요. 그게 무슨 신앙생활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김연아 의원님 이렇게 이제 어, 후보 등록을 하시고 열심히 이렇게 어, 또 이렇게 활동을 하시는데 제가 어떤 분한테 그 얘기를 들었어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 우리 의원님 수행을 하는데 어, 다음 주부터 이제 선거 앞두고 열심히 우리 관내 지역구 내에 교회들 도니까 어, 참고해 주세요. 그러더라고요. 제가 그 말을 듣고 참 마음이 감사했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우리 김연아 의원 뭐 자꾸 얘기해서 뭐 좀 이렇게 뭐가 콩고물 있나 생각하지 마시고요. 네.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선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 믿음의 권속들을 위로하고 또 이를 위해서 헌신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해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모습이 우리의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에도 변함이 없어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세상 가운데서 별별 사람을 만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빌립을 만났을 때나 나다나엘을 만났을 때나 그들의 중심을 보시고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시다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빌립이나 나다나엘이 또 안드레가 베드로가 예수님을 잘 믿었어요? 아니에요. 처음에는 그런 듯 만들었어요. 잘 따르는 듯 만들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가 성령의 충만함으로 변화를 받자 그들은요, 어떻게 됩니까? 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 주님을 위해서 희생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더라는 것이죠. 오늘도 나다나엘이 처음에는 예수님을 전했던 빌립에게 아니 나사렛에서 선한 이가 나겠느냐 이러면서 듣는 둥 마는 둥 관심 없는 척 했어요. 그런 나다나엘에게 예수님께서 보라, 참 이스라엘 사람이다, 저에게 간사한 것이 없다라고 말씀할 때에 바로 이 나다나엘이 놀라운 변화를 하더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오십 절 오십일 절에 놀라운 축복의 말씀을 하셔요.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장차 나다나엘이 하게 될 놀라운 일들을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참으로 우리를 예수님이 만나셨을 때에도 우리 마음속에 간사한 것이 없었음을 보고 우리를 주님 따라가는 제자들로 만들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지만 우리가 부족하지만 우리를 통하여서 완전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통하여서 안드레와 같이 빌립과 같이 나다나엘과 같이 귀하게 값지게 사용하시기를 주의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